안녕하세요, 한재환입니다. 더마픽스 같은 회사고요. 예, 이거는 마스크입니다. 그래서 이제 자외선 차단 마스크인데 UVA, UVB까지 이렇게 차단할 수 있는 마스크. 액티브 퍼포먼스 UV 프로텍션 마스크, UVA, UVB 이렇게 막아주는 자외선 차단 마스크고요. 예, 더마픽스 액티브 퍼포먼스 UV 프로텍션 마스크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자외선 차단, 빠른 흡수, 빠른 건조, 편안한 착용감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예, 이거는 이제 22년 2월에 제조됐고요. 예, 폴리에스터, 폴리우레탄이 <clears throat> 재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예, 손세탁은 가능하고요. 나머지는 불가능합니다. 예, 반드시 손세탁을 해주셔야 되고요. 이 마스크로 가려지지 않는 부분, 예, 있을 수 있다는 거 나와 있고요. 예, 이렇게 다리미는 사용하지 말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. 한번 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마스크가 이렇게 비닐에 들어 있습니다. 안은 비어 있고요. 마스크가 이렇게 비닐에 들어 있는데 이걸 보시면 이렇게 이 원단이 이제 자외선을 차단하는 원단으로 나와 있어서 이렇게 이쪽은 귀, 이쪽은 입, 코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마스크이기 때문에, 예, 그냥 착용하시면 돼요. 그래서 착용하시면 이런 모양으로 얘가 귀, 귀, 코, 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외선 차단 마스크. 뒤집어서 보여드리면은, 예, 이렇게 귀 쪽, 코 쪽, 입 쪽, 예, 이렇게 그림과 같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.
이거는 이제 여성분들 사이즈에 이제 맞게 나온 것 같아요. 예, 조금 남자분들한테는 조금 작을 수 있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예, 이렇게 마스크도 같이 보여드렸습니다. 예, 이런 마스크 굉장히 얇아요. 예, 얇은 재질이고 예, 부들부들합니다. 네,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